포자, 결핵균, 간염 바이러스는 거의 효과가 없어요. 자, 그래서 결핵균, 포자, 그리고 간염 바이러스에는 거의 효과가 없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얘도 침투력, 살균력은 좋지만 세정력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할 때 조심할 게 있어요. 비누나 중성세제와 혼합해서 사용하면, 동시에 사용한다는 건요, 섞어서 사용한다는 소리예요. 혼합해서 사용을 하면 효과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과 공존 시에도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먼저 세척을 한 다음에 소독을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경수보다는 연수에서, 그 다음에 냉수보다는 온수에서, 산성보다는 알칼리성에서 더 효과가 높아진다, 더 효과가 좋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문제로 돌아가서 역성비누에 대한 문제 돌아가 볼까요? 자, 125번. 이 중에서 옳지 않은 것 찾아라 그랬네요. 1번. 보통 비누와 달리 양성 이온부가 작용의 주체입니다. 그래서 양성 이온부, 양이온이 효과의 주체가 돼요. 그 다음에 2번 수술 도구의 세척에 사용한다. 이거 긴가민가 하죠? 그 다음에 3번 분변, 구토물의 소독에 효과적이다. 그 다음에 4번 보통 비누와 혼합해서 사용하면 살균 효과가 감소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 비누하고 섞어서 사용하면 안 돼요. 따로따로 각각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뭐 2번하고 3번 중에 답을 찾아야 되는데 이 중에서 가장 답에 가까운 걸 찾아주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아까 좀 전에 우리 역성비누는요, 단백질과 공존시엔 효과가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죠. 유기물과 공존시엔 효과가 떨어져요. 근데 그 유기물이 너무 많은 곳이 어디요? 분변과 구토물이어서 분변과 구토물의 소독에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확실한 답은 누구예요? 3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부 책에 수술 도구의 세척에 사용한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긴가민가 하지만 항상 그걸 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문제를 다 읽으셔야 돼요. 읽고 가장 답에 근접한 애를 찾아주셔야 돼요. 항상. 그래서 항상 보기는 끝까지 다 읽으셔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도 꼭 읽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125번에 옳지 않은 거 3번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분변, 구토물의 소독에는, 유기물 소독에는 절대 이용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125번의 답 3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26번. 이것도 역성비누 문제입니다. 자, 역성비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찾아라 그랬네요. 1번. 4급 암모늄 염의 유도체로 양이온이 양이온성 계면활성제다. 그래서 우리가 양이온성 계면활성제. 그래서 우리가 양성비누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 다음 2번. 미생물의 세포막 손상과 단백질 변성으로 살균 효과를 발휘하고요. 3번. 녹농균에 대한 살균 효과가 약하며 포자, 결핵균, 간염, 바이러스 등에는 전혀 효과가 없다. 녹농균은 여러분 또 이렇게 또 처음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선 얘는 조금 기다리고 그다음 그 다음 거를 먼저 보는 거죠. 자, 소독력은 산성에서 강하고 가용성이며 자극성 및 부식성이 없다. 가용성, 물이 잘 녹아요. 그리고 자극성, 부식성이 없다. 자, 여러분, 이 역성비누는 자극성도 없고, 그 무자극, 그 다음에 부식성도 없고요. 그 다음에 무독, 무취, 무미의 물질입니다.
그러면 맞았냐? 틀렸어요. 우리 아까 뭐라 그랬냐면 소독 효과가 경수보다는 연수에서, 그 다음에 저온보다는 고온에서, 그 다음에 또 하나 산성보다는 알칼리성에서 더 효과가 좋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산성이 아니라 알칼리성에서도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틀린 게 4번이에요. 자, 그럼 틀린 게 4번이라는 소리는 3번이 맞다는 소리죠. 자, 그래서 일부 책에는요, 녹농균의 살균 효과가 좀 떨어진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126번에다 4번이었어요. 그 다음에 127번 방향족 화합물로 세포막 손상 작용을 통해 살균 효과를 보이며, 그럼 방향족 화합물의 대표적인 소독제 하면은요, 석탄산하고 크레졸이거든요. 근데 뒤에 보기 보세요. 석탄산보다 두